경찰조사변호사, 경찰조사 중 조사관이 이건 조사 형식만 남은 절차니까 대충 말해도 된다고 하면 믿고 넘어가도 될까요? 수사관이 조사 과정을 형식적 절차처럼 표현하며 진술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로는 모든 진술 내용이 조서에 기록되어 향후 검찰 송치나 재판에서 핵심 증거로 활용될 수 있으므로 대충 말해도 된다는 말을 믿고 부주의하게 대응하면 큰 불이익을. 경찰조사변호사, 경찰조사 중 조사관이 진실만 말하면 불이익 없을 거다라고 말할 때 그대로 진술해도 괜찮을까요? 진실만 말하면 불이익이 없다는 말은 원칙적으로 맞지만 실제 수사에서는 피의자의 진술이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거나 불리하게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며, 단순히 진실을 말하는 것만으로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진술이 수사기관이 가진 증거와 어떻게 연결되느냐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진술은 단순한 사실 나열이 아니라 법률적 해석을 고려한 전략이 필요하며 변호사와 사전에 진술의 방향과 범위를 설정한 후 진행해야 불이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가 동석하면 불필요한 발언을 줄이고 조사관의 질문 의도를 파악해 조사가 유리하게 흐르도록 조율해 줄 수 있으며 필요시 서면 진술로 입장을 정리하거나 진술 유보를 요청하는 대응도 가능합니다. 진실이라는 개념은 주관적으로 왜곡될